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수녀 성바오로딸 수도회 김태희 데레시아 수녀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요하네스 브란첸의 고통이라는 걸림돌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왜 선하신 하느님이 우리를 고통받게 하시는가? 하느님은 자비로우시다면서 사랑이시라면서 왜 우리 사회에는 많은 아픔과 시련이 여전한가? 경제적, 정치적, 생태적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시련을 겪으며 고통스러워하다 죽어가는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죠. 사실 많은 사람이 고통을 체험하는 가운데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에 대해 물음을 던집니다. 저자인 요하네스 브란첸은 고통이라는 걸림돌 이 책을 통해 고난의 신비를 매듭 풀듯 풀어헤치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회피하고 싶어하는 고통을 두려움 없이 바라보게 하고 곤경에 처한 그리스도인이 취할 수 있는 자세와 가능성을 일깨워줍니다. 고통, 쉽지 않은 주제이지만 갈 길에서 벗어나 헤매는 분들, 때로는 자살하고픈 유혹에 흔들리는 분들, 가족이나 지인의 고통을 어쩔 수 없이 지켜봐야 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면 좋겠습니다. 고난은 인생의 학교. 우리의 병. 이 시대를 이렇게 말하는 이가 있다. 현 시대를 생각할 때마다 나는 모든 것이 얼어붙은 세상을 상상하게 된다. 우리는 빙하 시대를 향해 간다. 갈수록 추워질 것이다. 우리는 빙하 시대를 향해 갈 뿐 아니라 우리 자신이 그렇게 만들어가며 또 그런 것을 당연하게 여긴다. 또 다른 사람은 그렇게 되어가는 이유까지 말한다. 이 시대의 선진국 국민들은 큰 병을 앓고 있다. 그것은 아파할 줄 모르는 무감동, 무감각이라는 병이다. 이 병이 우리를 빙하시대로 이끈다. 오늘의 서구인들은 고통과 아픔을 피해 달아난다. 많은 이가 고통과 아픔으로부터의 해방을 하나의 이상으로 여긴다. 늙고 쇠퇴되는 모든 흔적을 화장과 성형수술로 감쪽같이 숨긴다. 노화나 고통의 상징이자 웃음의 산물인 주름살을 없애버리고 고통에서 해방된 영원한 젊음을 지닌 것처럼 보이려는 것이다. 미국에서는 죽은 이에게 화장을 해주어 잠자는 젊은이처럼 꾸미기도 한다.
살아있는 자의 조작으로 죽어서까지 거짓을 행하게 만드는 것이다. 우리는 어떠한 희생을 치르고라도 명랑하고 쾌활한 사람처럼 보이려는 놀이에 익숙해져 있다. 가면놀이, 눈물 보이기를, 다른 이 앞에서 울기를 싫어한다. 교육을 받은 사람일수록 이런 규칙을 잘 지킨다. 유일한 예외는 장례식 때뿐이다. 거기서는 눈물이 허락된다. 그 외에는 밤에 아무도 몰래 울어야 한다. 억센 남성 위주의 문화 속에서 강요되는 무감동과 자기 억제는 시원스럽게 해방시켜주는 울음을 잃게 했고 병이 될 정도가 되었다. 프리츠 초른의 금성은 우리에게 생각할 거리를 제공한다. 주인공은 목에 생긴 종양을 발견한 다음 이렇게 적고 있다. 내가 암에 걸린 것을 몰랐을 때에도 나는 내 안에 들어있는 병을 느꼈다. 나는 늘 눈물을 삼켜온 결과로 내 안에 무엇인가 생기고 있음을 알았다. 내가 평생 흘리지 않았고 또 흘리기를 바라지 않았던 모든 눈물이 목에 고여 종양으로 변한 것이 분명하다. 흘러내려 씻겨야 할 것이 씻기지 못했기에 오랫동안 쌓이고 쌓인 고통이 이제는 그 한계를 넘어 폭발되어 나를 갈갈이 찢어버린 것이다. 눈물 없이 산다는 것은 느낌 없이 살고 있음을 뜻한다. 중세 때만 해도 사람들은 눈물의 은총을 구할 줄 알았다. 그러나 오늘날의 사람들은 딱딱하게 굳어져 고개를 가로저을 뿐이다. 상실되는 인생의 맛. 능률과 경력과 성공에 매달려 사는 오늘날의 사람들은 고통을 겪을 줄 모른다. 고통의 부정적인 면만 보기 때문이다. 고통스런 일을 하려 하지 않으며 심지어 환각제나 알코올을 통해서라도 고통을 피하고자 한다. 위기에 처한 부부는 미련 없이 헤어진다. 사람들은 고통을 부끄러워하며 감추기까지 한다. 더 이상 참고 수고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여 지체장애인, 환자, 노인, 임종자들을 재빨리 요양원이나 병원으로 옮긴다. 물론 집에 방이 모자라고 직장을 갖고 있다는 등의 그럴듯한 이유는 얼마든지 있다.
그러나 아이들에게 노년의 고통스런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서라는 핑계도 있다면 이것은 옳지 않다. 실제로 아이들은 앓는 노인이나 장애인들과 함께 지내는 일에 어려움을 느끼지 않기 때문이다. 환자와 임종자, 노인을 감추려는 것에는 오히려 비참함과 죽음을 마주하는 데 대한 우리 자신의 불안, 어른들의 불안이 도사린다. 우리는 언젠가 닥쳐올 죽음을 미리 생각하기조차 두려워한다. 친지와 친척들의 고통과 죽음이 여간해서 실감나게 다가오지 않는다. 우리는 더 이상 임종자의 신음소리를 들으려 하지 않으며 죽은 사람의 차가운 손을 만지려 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고통에서 해방되고자 애쓰는 사람은 현실적 삶과의 진실한 관계가 불안정하게 된다. 이 단계에서는 자신의 고통이든 남의 고통이든 받아들이지 못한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즐거운 일을 마련하면서 유쾌하게 지내고 자기들이 소외되지 않았음을 과시하지만 저 내면 깊은 곳에서는 철저히 혼자다. 복지국가일수록 자살률이 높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다. 고통을 모르는 병은 우리의 자양분을 없애고 삶의 매력을 죽인다. 기쁨과 행복마저 생생하게 체험하지 못하게 한다. 인생의 깊은 맛이 상실되고 서로의 관계는 피상적이기 십상이며 공허함과 지루함이 만연되어 간다. 고통으로부터 완전한 도피는 불가능하다. 그것은 인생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두 가지 고통. 우리 삶 안에 지금까지 말해온 것들이 존재한다면 물음도 달라져야 한다. 고통은 부정적인 것이며 따라서 어떠한 경우에도 극복되어야만 한다고 여겨왔으나 사실은 우리가 고통을 겪을 줄 모르기에 어려움이 더 커짐을 보았다. 이제 고통은 더욱 긍정적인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여기서 분별해야 할 것이 있다. 세상에는 지양될 수 있고 또 지양되어야만 하는 고통이 있는가 하면 인간 존재 자체에 속하는 것이기에 지양될 수 없는 고통이 있다. 인간의 이기심과 무관심, 비겁함과 악의로 빚어지는 고통은 근본적으로 지양될 수 있다. 이러한 인위적 고통에는 인내와 허용이 아닌 저항과 반대로 맞서야 한다. 그러나 인간이기에 당하게 되는 고통은 인간이 유한하고 사멸하는 존재, 곧 피조물이기에 겪게 되는 것이다.
이 피창조성 자체가 악은 아니지만 인간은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만 인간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우리가 겪는 환멸, 체념, 희생, 실망, 이별 등이 다 이 해산의 고통에 속하는 것이다. 이별은 아픔을 준다. 부모가 성장한 자녀들을 떠나보낼 때도 아픔이 따른다. 은퇴 또한 자신의 일터에 작별을 고하는 것이고 이 또한 아픔 없이 지나가지 않는다. 노인의 아름다움에는 젊은 시절과의 아픈 이별이 전제된다. 그리고 마침내는 이 세상과의 하직이 다가온다. 그러나 죽음 또한 인간 존재를 이루는 요소다. 누군가 이러한 이별의 아픔을 밀어내고 거부한다면 그는 자신이 피조물임을 거부하는 것이고 이는 곧 인간이기를, 인간이 되기를 스스로 거절하는 것이다. 더 좋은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의 후원을 기다립니다. 고맙습니다. 후원 문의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